초록색은 진학사 다섯 칸 이상 합격, 연두색은 진학사 네 칸 이하지만 합격, 빨강색은 불합격입니다. 다섯 칸 이상 불합격은 수리과학부와 화학과에서 발생했으며 서울대 특성상 네 칸 이하 합격이 많이 발생합니다. 서울대는 표점 반영이며 두 과목 가산이 있기 때문에 이 표에서 위에 있는 과목일수록 더 유리하다는 점을 염두하면서 보셔야 합니다. 이번 영상은 메디컬 학과들의 실제 예측컷 점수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내신 반영은 고려하지 않고 삐삐로 처리합니다. 경희대 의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사백십이 점 육 점으로 모든 학과 다섯 칸 이상 합격이 가능합니다. 가천대 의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사백삼 점 사 점으로 상위 일곱 개 학과에서 네 칸 이하를 받으며 수리과학부에서만 불합격합니다. 경북대 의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사백오 점 팔 점으로 상위 세 개 학과에서 네 칸 이하를 받으며 수리과학부에서만 불합격합니다. 건국 글로컬 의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사백일 점 사 점으로 상위 열네 개 학과에서 네 칸 이하이며 수리과학부에서만 불합격입니다. 경상대 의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사백십이 점 오 점으로 모든 학과에서 다섯 칸 이상 합격 가능합니다. 제주대 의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삼백구십육 점 육 점으로 다섯 개 학과에서 다섯 칸 이상 합격입니다. 단국대 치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삼백구십구 점 팔 점으로 열다섯 개 학과 다섯 칸 이상 합격입니다. 전남대 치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삼백구십칠 점 육 점으로 아홉 개 학과 다섯 칸 이상 합격입니다. 경희대 한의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삼백구십구 점 칠 점으로 열다섯 개 학과 다섯 칸 이상 합격입니다. 원광대 한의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삼백구십오 점으로 모든 과 네 칸 이하입니다. 중앙대 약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사백 점 일 점으로 열여섯 개 학과 다섯 칸 이상 합격입니다. 성균관 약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사백팔 점 사 점으로 수리과학부 제외 모든 학과 다섯 칸 이상 합격입니다. 부산대 약대 예측컷이며 생원 지원 선택으로 일부 학과 지원이 불가능하며 서울대식 삼백구십팔 점 이 점으로 여섯 개 학과 다섯 칸 이상 합격입니다. 경상대 약대 예측컷이며 서울대식 삼백구십구 점으로 열두 개 학과 다섯 칸 이상 합격입니다.